예, 지금 전선이 들어왔는데, 예, 껍질이 스텐으로 되어 있고, 예, 그 안에 흰색 피복이 하나, 한 겹 있고, 예, 안에 이렇게 구리가 들어 있습니다. 예, 이 구리를 한번 무게를 달아가면서 몇 킬로나 나오는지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엄청 무겁습니다, 이게. 잠깐만, 아, 꼬였는데.
꼬였구만.
오씨, 진짜 뱀 같다요.
응. 근데 저기도, 저기도 꼬인 것 같은데?
어?
여기도 또 꼬였을 것 같아.
가만있어. 그자. 가만있어. 이 저울이 지금 십, 십오, 십오 미터짜리 저울이거든요. 십오 미터짜리 저울에 십오 미터가 훨씬 넘는 것 같습니다. 전선이. 예. 오, 오, 한 십칠 미터 되겠네요. 십칠 미터. 예, 저울에 올렸을 때 사십 킬로그램 밖에 안 나오네. 안에, 안에 이게 지금 석면 같은데 가루가 날리는 게 지금
음. 마스크 껴야 되는 거, 마스크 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일단 바람을 등지고 해야 된다. 바람을 등지고. 와,
음.
저 안에 이 반짝반짝한 가루가 날리는데 석면 같습니다. 이걸 마시면 폐에 막혀가지고 굉장히 안 좋습니다. 어우씨.
날, 날이 다 됐다, 날이. 마스크를, 마스크를 꼈습니다. 그라인더 날도 갈고, 예. 다시 이제 잘라 가보겠습니다. 어디까지 잘랐나? 예, 잘랐나?
야, 뭐야?
예, 테무, 테무산 그라인더라서 말을 안 듣습니다.
뭐야?
열받았는 것 같다, 이거.
아, 까지 다 했고
으. 와, 이게,
또 이렇게 해가지고 또 기계에 또 넣어야 됩니다.
이거는 저 기계는 니가 넣어야지.
미치겠어. 이게 몇 개째지? 날이?
세 개째.
와. 아, 젠장.
자, 자, 사 미터 남았다.
날 갈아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렇지.
아, 파이팅, 파이팅!
난 스텐 막만 한번 걷어내 보겠습니다. 아까 사십 킬로그램에서 삼십으로 내려가면 안 산다, 앞으로.
짠. 짜자자자자. 어!
사십 그대로 있네.
어, 그대로.
아, 이제 한 방에 가보자, 이제.
무식하네, 무식해. 음. 지금 마스크를 끼놓으니까 못 알아보고 짖는다, 야. 아,
응.
보자. 아, 한 방에, 한 방에 까 들어가야 되는데. 자,
어, 한 방, 한 방, 한 방.
한다. 안 돼, 꼬이면 안 돼. 씨.
아, 그.
그래서. 아, 가만있어. 예. 와, 이거, 십 킬로그램는 안 나올 것 같은데.
와.
어,
들 수 있어요?
어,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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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아, 와, 조심, 조심, 조심.
에, 아, 보자. 아, 삼십 떨어졌다.
아! 십 킬로그램 떨어졌네. 아우, 삼십, 십 킬로그램 떨어졌네요.
사십 킬로그램에서 삼십 킬로그램. 근데, 저 피하고 껍질이 스텐 피가 십 킬로그램는 안 나올 것 같아.
삼십. 음.
하,
고생하셨어요.
예. 하,